반갑습니다. 프리미어 팬 여러분, 어도비코리아 강진호입니다. 프리미어 업데이트 자동 오디오 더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영상에 배경음악을 넣을 때 사람 목소리가 들리는 부분 혹은 특정 부분에 대해서 배경음악을 줄이고 싶다면 일일이 수작업으로 음향 레벨을 조정해야 했습니다. 이 작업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 바로 자동 오디오 더킹입니다. 샘플 영상을 한번 들어볼게요.
Hello, how are you feeling?
A little
음악과 동시에 대화가 나오면서 대화가 배경에 묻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Excellent. That's good to hear. Well,
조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voice가 있는 클립을 선택하고 기본 사운드 패널에서 이 클립들을 대화로 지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배경음악의 경우에는 음악으로 지정해 주신 후 더킹이라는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더킹 대상으로 표시된 대화 부분에서는 음악이 자동으로 줄어들게끔 볼륨 조정을 추가로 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키프레임 생성 버튼을 누르면 완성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들어보게 되면
hello, how are you feeling?
A little confused.
Excellent.
아까와는 다르게 대화 부분의 음악이 줄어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오디오 더킹 기능을 통해 손쉽게 자동으로 볼륨을 조절해 보세요.